삼성전자 블루스카이 5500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세련된 샴페인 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Artlist.io.
60까지 사용 가능한 이 공기청정기는 초미세먼지까지 99.999% 제거하는 뛰어난 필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깨끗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AI 맞춤 기능 덕분에 실내외 공기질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필요할 때만 작동하므로 에너지 효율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SmartThings 앱과 연동되어 외출 중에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다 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블루스카이 5500으로 건강한 공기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